찬미예수님, 저희 항동성당 성모소리회가 성무일도를 올리는 것은 이동 중에 기도하는 분들을 위해서, 성직자 및 수도자의 부모님들의 기도를 돕기 위하여, 그리고 모든 가톨릭 신자들의 성화를 위하여 성무일도를 봉헌합니다. 하느님, 날 구하소서. 주님, 어서 오사 나를 도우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만미를 구해주신 구세주시여, 찬미가 부르면서 뉘우치오니 우리의 고백 들어 용서하시고 우리의 범한 죄를 사해 주소서. 주님은 옛 원수의 무서운 힘을 죽음의 십자가로 부수셨으니 우리는 십자표를 이마에 새겨 믿음의 깃발 삼아 지니나이다. 주님은 그 원수를 호령하시어 오늘도 우리에게서 몰아내소서. 일찍이 당신 피로 구원된 우리 행여나 다칠세라 지켜주소서. 주님은 우리 죄인 구원하시려 어둠의 지옥까지 내려가시어 범죄로 죽어야 할 우리들에게 생명의 값진 선물 베푸셨도다. 주님은 정하신 때 채워지는 날 계획된 세상 종말 선포하시며 공정한 판관으로 군림하시어 모든 이 세운 공로 갚아주시리. 예수여, 겸손되이 간구하오니 우리의 온갖 상처 고쳐주시고 주님은 아버지와 성령과 함께 영원히 찬미 찬송 받으옵소서. 아멘. 주님은 무죄로 죽임을 당하셨으니 외아들의 죽음처럼 그를 위해 애통해야 하리이다. 하느님, 탄원하는 내 소리 들어주시고 무서운 원수에게서 내 생명을 지켜주소서. 악한 자들 음모에서 나를 구하시고 무도한 자들 폭동에서 나를 보호하소서. 칼날처럼 그들은 혀를 벼리고 화살처럼 독한 말을 쏘아대며 죄 없는 사람을 숨어서 치고자 꺼림없이 느닷없이 치고자 하나이다. 그들은 악한 꾀에 뜻을 굳히고 감쪽같이 올가미를 쳐놓자 하며 어느 누가 우리를 볼소냐 하나이다.
삿된 것을 속으로 꾸며내고 꾸민 것을 숨기는 그들이오니 저마다의 생각과 그 마음은 도무지 알아낼 길 없나이다. 그러나 하느님이 한번 활을 쏘시자 당장 그들은 상처를 입어 바로 그 혀 때문에 망하게 되고 그들을 보는 이마다 머리를 흔들오리다. 이에 모든 사람은 무서워하며 하느님의 하신 일을 널리 알리며 이룩하신 일들을 깊이 생각하리이다. 의인은 주 안에서 기뻐하고 그 소망을 당신께 둘 것이오며 마음 바른 모든 이는 보람을 느끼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은 무죄하게 죽임을 당하셨으니 외아들의 죽음마저 그를 위해 애통해 하리이다. 지옥문에서 주여 내 영혼을 구하소서. 나는 내 한평생이 반고비에서 떠나고 남은 햇수는 저승문 앞에서 지내게 되었노라고 말했도다. 나는 또 말하기를 산 사람들의 땅에서 나는 이제 주님을 뵈옵지 못하겠고 이승에 사는 사람들도 아무도 못 보리라. 나의 생명은 목자들의 천막처럼 내게서 치워지고 갈바들여 짜는 사람처럼 짜고 있는 내 생활을 하느님은 베틀에서 잘라내시도다. 당신은 낮에서 밤에 이르기까지 나를 막다른 곳으로 이끄시니 나는 아침에 이르기까지 부르짖었나이다. 당신은 사자처럼 내 모든 뼈를 분지르고 낮에서 밤에 이르기까지 나를 막다른 곳으로 이끄시나이다. 제비처럼 나는 울고 비둘기처럼 탄식하며 부은 눈을 들어 주여 나는 괴롭나이다. 나를 지켜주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고뇌는 평화로 바뀌고 당신은 나의 목숨을 멸망의 구렁에서 보호하시어 내 모든 죄를 당신 등 뒤로 내던지셨나이다. 죽음이 당신을 찬미하거나 명부가 당신을 기리는 일이 없으며 구렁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당신의 진실에 기대하지 않나이다.
살아있는 사람, 산 사람만이 오늘 나처럼 당신을 기리고 아버지는 아이들에게 당신의 진실을 알리나이다. 주님이시여 나를 구원하소서. 나는 거문고 맞추어 내가 살아있는 동안 주님의 성전에서 노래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지옥문에서 주여 내 영혼을 구하소서. 나는 죽었으나 영원히 살아있고 죽음과 지옥의 열쇠를 쥐고 있노라. 주님을 찬미하라. 그의 성소 안에서 우람한 그의 하늘에서 주님을 찬미하라. 그 하신 일 놀라워라. 주님을 찬미하라. 그지없이 크오셔라. 주님을 찬미하라. 나팔소리 우렁차게 주님을 찬미하라. 비파와 고를 타며 주님을 찬미하라. 손북치며 춤추며 주님을 찬미하라. 현악기의 피리로 주님을 찬미하라. 철으렁 바라치며 주님을 찬미하라. 바라소리 울리며 주님을 찬미하라. 숨쉬는 것 모두 다 주님을 찬미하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나는 죽었으나 영원히 살아있고 죽음과 지옥의 열쇠를 쥐고 있노라. 호세아서의 말씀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신다. 이 백성은 괴로움을 참다 못해 마침내 나를 애타게 찾으리라. 어서 주님께로 돌아가자. 그분은 우리를 잡아 찢으시지만 아물게 해주시고 우리를 치시지만 싸매주신다. 이틀이 멀다 하고 다시 살려주시며 사흘이 멀다 하고 다시 일으켜 주시리니 우리 다 그분 앞에서 복되게 살리라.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죽기까지 더욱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하느님께서 그를 들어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도다.
세상의 구원자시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여, 당신의 십자가와 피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도와주소서. 주여, 이스라엘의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는 당신 백성을 찾아 속량하시고 당신 종 다윗 가문에서 능하신 구세주를 우리에게 일으키시어 당신의 거룩한 예언자들의 입으로 옛부터 말씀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에게서 또 우리를 미워하는 사람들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리이다. 우리 조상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거룩한 당신 계약을 아니 잊으시려 우리에게 주시기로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대로 우리 원수들 손에서 구원하시어 어전에서 겁없이 성덕과 의덕으로 우리 모든 날에 주를 섬기게 하심이로다. 아기야, 너 지존하신 이의 예언자 되리니 주의 선구자로 주의 길을 닦아 주의 사함의 구원을 주의 백성에게 알리리라. 이는 우리 하느님이 자비를 베푸심이라. 떠오르는 태양이 높은 데서 우리를 찾아오게 하시고 어둠과 죽음의 그늘 밑에 앉아있는 이들을 비추시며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세상의 구원자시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여, 당신의 십자가와 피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도와주소서. 우리를 위하여 수난하시고 묻히시고 부활하신 우리 구세주께 경건한 마음으로 경배드리며 기도합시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구세주 그리스도여, 당신의 모친이 십자가와 무덤에 가까이 계시기를 원하셨으니 우리도 당하는 고통 중에서 주님 수난에 참여할 수 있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 그리스도여, 마치 땅에 떨어진 밀씨와 같이 천상 생명의 열매를 맺어주셨으니 우리로 하여금 죄에 죽고 하느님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의 목자시며 땅에 묻히시어 모든 사람을 피하여 숨어 계셨으니 우리도 주님과 함께 아버지 안에 숨은 생활을 사랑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새 아담이신 주여, 세상 시초부터 갇혀있던 의인들의 죽음의 감옥에서 해방시키려고 죽음의 나라로 내려가셨으니 죄악의 무덤 속에 누워있는 사람들도 주님의 목소리를 듣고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여, 세례 때 우리도 당신과 함께 묻히도록 하셨으니 또한 당신과 함께 부활하여 새 생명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천주여, 간절히 비오니 당신 외아들이 땅속에 내려가시고 거기서 영광스럽게 오르셨으니 신자들도 세례 안에서 그분과 함께 묻히고 함께 일어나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는 우리에게 강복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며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